네, 반갑습니다. LS일렉트릭 김재신입니다. 저희 LS일렉트릭이 원래 LG산전이어서 계속 사명이 좀 바뀌어서 마지막엔 LS일렉트릭이 됐는데요. 오늘 마지막 세션이어서 준비한 건 많은데 간단하게 핵심 위주로 해서 빨리 좀 끝내서 귀가를 좀 일찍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요즘 제조업의 목표는 Autonomous Manufacturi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는 제조 기술에다가 자동화를 포함한 제조 기술의 데이터를 AI로 분석해서 자동으로 생산하는, 그러니까 생산 오다를 스타트하는 시점부터 고객한테 인도드리는 시점까지를 다 사람의 개입 없이 진행하는 autonomous manufacturing이 목표인데, 지금 수준은 10점 만점에 약 4.5 이렇게 지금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면 제조업체이면 설비, 품질, 생산성, 스케줄, 기타 이런 것들을 좀 효율화하기 위해서 많은 솔루션들을 쓰고 계시거든요. 쓰고 계신데 이거를 쓰려면 가장 먼저 우리가 필요한 AI 적용 알고리즘 부분이 좀 먼저 좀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multimodal, 아시다시피 데이터뿐만 아니라 영상 그리고 음성 등등 여러 가지 modal에 대한 거를 멀티적으로 일단 취득을 하고, 또 알고리즘 역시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까 미쓰비시 가셨는데 미쓰비시도 몇 가지 이제 알고리즘을 갖고 있는데 그 한두 개의 알고리즘 갖고는 해결이 안 돼요. 이거를 어떻게 잘 융합할 것이냐. 알고리즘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알고리즘을 융합하는 시대 이렇게 보면 되고, 제조 방식의 변화도 일단 필요하고, 네, 중요한 게 이제 ESG를 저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산업 안전 혹은 에너지 절감, 탄소 절감 부분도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게 AI를 가지고 효과를 낼 수 있는 분야입니다. 우리의 자율제조 여정 이렇게 했는데 좀 전에 미쓰비시에서 얘기한 거랑 뭐 상통합니다. 가장 아랫단에서 IoT로 데이터를 잘 엣지가 수집을 해서 잘 가공을 해서 필요한 솔루션을 운영하고 필요한 데이터를 storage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빅데이터 플랫폼, 우리는 이제 데이터 레이크하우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큰 데이터 통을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미들웨어를 운영해서 결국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게 디지털 트윈이죠. 이 모든 과정이 지금 이렇게 AI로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자율제조 autonomous manufacturing의 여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2차전지 쪽의 예입니다. 얘인데 이게 기존의 모든 업체 갖고 있는 이제 ERP라든가 MES 같은 legacy 시스템을 인터페이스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legacy 운영 utility가 있습니다. 분전반이나 유틸리티, 창고 등등 제조를 잘 하기 위해서 지원해주는 설비들 역시 인터페이스를 하고 각 설비단에서 모든 데이터들을 올려서 말씀드린 데이터 lakehouse를 만듭니다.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하고 시계열 데이터베이스 나눠서 이 통을 좀 여러 개를 담아놓습니다. 워낙 데이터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걸 한 통에다 담아놓으면 이게 나중에 검색하고 분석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거를 데이터 lakehouse 안에서 통을 여러 개 나눠서 나중에 필요하면 실시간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데이터 lakehouse를 블록체인으로 관리를 합니다. 보안 때문에 그러겠죠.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SCADA나 빅데이터 플랫폼, 뭐 3D 모델링, 뭐 이런 APS 등을 이용해서 우리가 하는 품질 경영, 설비 관리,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모니터링이죠. 시각화, 그러니까 ESG, 뭐 블록체인까지를 활용하는 이런 아키텍처를 만드는 게 요새 기업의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 번에 갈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 우리 제조업체가 데이터를 활용해서 AI를 통해서 뭔가 autonomous하게 뭐 manufacturing을 하겠다면 이런 아키텍처를 갖춰야지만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저는 그림을 이렇게 표현해 놨는데 아까 잘 보시면 미쓰비시에도 비슷하게 이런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는데 차이점은 우리는 데이터 lakehouse에 방점이 있다. 거기는 이제 PLC 회사, 저희도 PLC 회사입니다만 이쪽에 좀 많이 방점이 되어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게 데이터 lakehouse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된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는 제조 부분을 좀 전에는 미쓰비시가 얘기를 했어요. 저희도 물론 제조 관련된 솔루션이 있는데 저희는 AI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ESG 중에서 재난안전, 요새 굉장히 핫하죠. 재난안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를 저희는 고민을 해서 여기에 대한 거에 대한 솔루션을 저희는 만들어서 요걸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이렇게 해서 제일 중요한 게 위험성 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주는 혹은 관리자는 이 사업 현장에 어떻게 위험성을 평가를 해서 위험성이 평가됐으면 평가된 위험성에 따라서 대책을 세우겠죠. 대책을 세워서 위험 요소를 줄여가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사고가 났을 때 제일 먼저 판단하는 게 위험성 평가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관리했느냐 이거거든요. 근데 많은 회사가 사실은 이 하나하나 따라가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특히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이걸 따라가는 게 굉장히 어렵죠. 담당자가 있다 할더라도 잘 몰라요. 그리고 사업주가 하기는 더더욱 어렵죠. 그래서 이걸 해결해 주는 방법을 저희는 이제 찾아서 이 솔루션을 저희 만들었는데, 이거는 과정은 되게 막 복잡합니다만은 크게 보면 어려운 건 없어요. 전체적으로 문제 분석하고 위험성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인프라를 구축해서 얘가 AI한테 학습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AI가 학습해서 뭔가 결과를 주는 그런 프로세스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 로드맵 자체는 다른 솔루션을 구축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우선순위 정하고 연계 방향 만들고 데이터를 서로 연계해서 성과를 낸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래서 우리가 위험성 평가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중대재해처벌, 안전 관련해서는 딱 이 9개만 관리하면 됩니다. 9개. 그러니까 어떤 영역에 진입했느냐. 기계가 막 움직이는데 사람이 진입하거나 아니면 고압의 전기가 흐르는데 사람이 진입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진입을 감지해서 사전에 추출해서 위험을 제거하거나 화재 및 연기, 그 다음에 팀 작업이라고 있습니다. 뭐 2인 1조해야 되는데 꼭 뉴스에 보시면 알겠죠. 뭐 죽었는데 보니까 2인 1조 해야 되는데 혼자 들어갔어요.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안전장비 미착용, 이거 역시 마찬가지고, 요즘에 한 18% 정도 차지하는 비중의 위험성인데 이거는 지게차 충돌입니다. 지게차가 차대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아주 높게 짐을 쌓고 가는데 뭐 코너에서 부딪힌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많고, 또한 이제 넘어짐, 뭐 미끄러짐 이런 거, 사다리, 그리고 사생활 침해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걸 감시하기 위해, 이런 위험을 감시하기 위해서 지능형 CCTV를 막 곳곳에 달거든요. 달면 개인의 사생활이 침해되겠죠. 이거 역시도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 거고요. 마지막에 이제 요새 자주 일어나는 끼임 사고, 삼립에서 자주 일어나는 그런 끼임 사고인데, 이 9가지 중에 대부분이 우리는 어떻게 판단하냐면 아차 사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현장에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면 사고는 안 일어나요. 근데 지켜보지 않거나 혹은 CCTV로 지켜보니까 CCTV는 결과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지켜보면서 사전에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잠깐 기계를 멈추고 경보를 울려서 뭐 이렇게 한다면 사고가 줄어드는 거죠. 그거를 해줄 수 있는 어떤 솔루션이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얘는 See with AI라는 영상 관제 시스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카메라를 얘한테 연결해서 얘가 관제를 하는 겁니다. 얘는 이제 안에 GPU가 내장된 PC가 들어있어서 이걸 기반으로 이제 관제를 하는 거죠. 이거 뭐 예를 들면 위험구역 감지, 로봇이 움직이는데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사람이 들어갔을 때 위험지역 설정을 해놓고, 여기에 또 설정이 되는 게 뭐냐면 작업시간 설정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리하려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때는 경보가 울리지 않고 기계는 멈추고 뭐 이렇게 사전에 해놓고 이거를 CCTV가 관제를 합니다. 그래서 로봇을 정지하거나 경광등을 울리거나 담당자에게 알림을 줘서 빨리 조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순식간에 해주는 그런 작업이고, 여기서 가장 유용한 건 로봇 정지입니다. 원하지 않은 시간에 사람이 진입을 했다. 그러면 또 얘는 정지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쓰러진 부분인데요. 이게 작은 회사는 모르겠지만 이 그 사업장이 굉장히 넓은 데들이 많아요. 조선회사 뭐 이런 데를 보면 진짜 쓰러져 있어도 몰라요. 이런 거를 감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경고를 하고 담당자, 안전 담당자에게 이제 알림을 발송해서 빨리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심지어는 이런 경우는 이제 119하고 연계해서 119에다 연락해서 빨리 와서 구조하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끼임 사고입니다. 지금 이것들은 실제로 저희가 시뮬레이션 해서 그 움직임을 추출해낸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했죠. 모든 사고는 사전에 전조증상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요. 이거를 AI가 잡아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끼면 설비는 정지해야 되고요. 경광등 올리고 담당자 발송. 요새는 설비는 정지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뱉어내야 돼요. 사람 끼어 들어왔으면 다시 리프레시, 플래시백이라고 그러죠. 플래시백에서 뱉어내는 네 가지 작업을 시키는 거죠.
이 연기 부분인데요. 이게 연기인지 김인지 뭐 이렇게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사실은 이게 불꽃이 나기 전에 잡아내는 거죠. 불꽃이 나기 전에 열화상 카메라가 감시하고 있다가 어느 수준 넘어가면 대피 방송하고 경광등 울리고 담당자에 발송해서 화재를 진압할 수 있도록 하고, 필요하면 119에 연결해서 화재 진압까지 요청을 하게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유용한데요. 요새는 이제 아파트형 공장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화재나 이런 사고가 났을 때 대피를 해야 되는데, 내가 거의 10년 가까이 일했던 작업장인데 화재가 나서 대피하세요 그러면 대피 못해요. 다 발이 얼었건가 뭐 이렇게 너무 긴장을 해서 대피를 못해서, 요즘엔 저희가 이제 이거는 화재가 어디 났냐에 따라서 AI가 사실 분석해서 이 바닥에다가 바닥 라인을 빛을 이렇게 해서 그쪽을 따라서 대피하도록 유도를 해줍니다. 요거는 몇 번 이 설치를 하고 나서 연습을 좀 합니다. 훈련을 몇 번 해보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 사람들은 아무것 없이 바닥만 보고 다녀라 이렇게 돼서 이제 신속하게 대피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호장비 미착용 부분이죠. 이 부분은 그냥 스캔하는 거예요. 스캔해서 미착용했으면 안내, 경고방송하고 담당자 통보 뭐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할 수 있고요. 여기는 안전장비 미착용 부분입니다. 안전장비 헬멧을 안 썼죠. 헬멧을 안 쓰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다닐 텐데 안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거를 추출해내서 경고하고 모니터링하고 하는 그런 솔루션이고요. 지게차 부분입니다. 지게차가 이렇게 오는데 사람은 또 이렇게 오고 뭐 이렇게 돼서 사실은 이제 얘가 지게차 영역이거든요. 얘 영역을 서로 계산해서 뭔가 부딪힘이 예상되면 사전에 감지해서 경고방송하고 혹은 지게차를 멈추게 하는 게 이게 다 AI가 하는 겁니다. 요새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면 아차하는 순간에 이걸 못 잡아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계속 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24시간. 다 AI가 합니다, 요새는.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사고가 나면 door interlock을 하든지 touch interlock을 하든지 뭐 근접 센서로 뭔가를 작업을 하든지 해서 이 입력된 내용에 대해서 중계 서버에서 이거를 수집해서 모니터링 관제해서 다시 피드백해주는 그런 식으로 자동 제어를 할 수 있도록 요새는 이제 시설들이 다 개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합니다. 야, 사전에 감지해서 뭐 하겠다 한다. 그런데 니네 AI 알고리즘이 과연 어느 정도의 정확성을 갖고 있냐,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TTA에서 인증을 합니다. TTA에서 인증을 받은 게 저희 3A이고요. 나이파에서 인증받은 건 우수이고, 정확도라는 게 있는데 정확도가 제가 90, 최대 99, 100까지 받았고 2년 전 연대 평균 정확도가 97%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좀 더 높아졌겠죠. 왜냐하면 계속 학습을 해요. 학습을 해서 계속 좀 우리는 98.5까지는 가지 않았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제 솔루션이 이 단독형 AI 관제라는 건데, 얘는 중소기업에 맞는 겁니다. 그래서 카메라 10대 정도를 여기다 물려서 얘가 관제를 하는 거예요. 관제를 해서 각 카메라별로 미션을 줘서 실시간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고요. 중견기업인 경우는 좀 커서 독자적인 어떤 위험성이나 이런 걸 위해서 구축을 별도로 하는 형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안전관리자가 있을 때 이제 뭔가 요새는 안전관리자들이 되게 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 오폐수 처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인데, 이거가 구축을 하면 보통 한 4억 정도 드는데 저희가 SaaS형으로 해서 월 3만 원 뭐 이런 형태로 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ESG 관련해서 안전 솔루션에 더해서 우리가 이제 LCL, 탄소 중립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뭐 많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 미쓰비시도 아까 이 상품이 있는데, 일단 각 로드별로 데이터, 전력 데이터를 뽑아서 이걸 가지고 MES 데이터나 설비 데이터랑 묶여서 실제로 이 제품이 하나 만들어지는데 사용되는 전류 값을, 전력량을 추출해냅니다. 이건 계산하는 게 아니라 실제 리얼 데이터를 뽑아내서 이걸 가지고 카테나 X나 이런 데 보내서 승인을 받는 그런 솔루션들입니다.
디지털 트윈을 함축적으로 담은 영상입니다.
이게 실제로 구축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의 메인 화면입니다. 공장 전경과 함께 안전 및 생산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사출기, 컴프레셔, 냉각탑의 이상 유무를 그래프화하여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하단에 표현했습니다. 상단에 보시는 바와 같이 플랫폼에서 설비 데이터에 대한 상세 이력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설비 관리 기준에 따라 실시간 설비 운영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관리 기준값을 벗어났을 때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이상 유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합 대시보드를 통해 안전 및 설비의 이상 유무, 생산 현황 등 종합적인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 대시보드에서는 사고 발생 유형을 분석한 정보와 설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산 대시보드에서는 생산 현황을 그래프로 시각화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비 정보를 클릭하면 공장 내에 운영 중인 설비 정보가 표시되고 해당 설비의 위험 상황 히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생 시간, 감소 대책, 설비 데이터 값 등 안전정보와 녹화된 실시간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층에 있는 조립 로봇의 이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험 영역의 작업자가 감지되어 알림이 발생한 모니터링 영상입니다. 프레스 앞면에서 작업자 넘어짐이 감지되어 이력에 남은 모습입니다. 절곡기 작업 중 2인 1조 팀 작업 위반이 감지된 모습입니다. AI를 통해 학습된 위험 상황을 기준으로 작업자의 위험 행동을 감지합니다. 실시간으로 사고 발생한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위험 상황이 발생한 상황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해당 라인의 담당자에게 즉시 이메일로 위험 상황이 전송됩니다. 작업자가 위험 영역에 진입했을 때, 넘어져 쓰러졌을 때, 설비에 끼었을 때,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나 화재가 발생했을 때 즉시 알림이 울리며 위험 상황을 전파합니다.
아차 사고가 반복되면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떨어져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 작업 중에 발생하는 아차 사고를 체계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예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플랫폼에 접속하여 유지보수 작업이 예정된 일정과 위치, 그리고 확인해야 되는 위험 요인을 선택합니다. 절곡기의 2인 1조 팀 작업 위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에서 위반되어 검출.
지금 이건 뭐 예시는 뭐 더 있는데 뭐 시간 관계상 뭐 끊었고요. 사실은 이제 이걸 하는 목적이 사고를 예방을 하는 게 가장 크죠. 그런데 또 하나 문제는 사고가 났을 때 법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법적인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 말씀드린 위험성 평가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관리했느냐, 이게 사실 법정에 가면 굉장히 중요한 핵심 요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AI로 우리는 관제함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났다라는 게 입증이 되면 어떤 면책을 주어질 수 있는 그런 거여서 요즘은 이제 이런 식의 어떤 솔루션들을 많이 깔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아까 단독형 이렇게 중소기업용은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부담을 한 700, 800만 원 정도면 저게 한 4천만 원 되는데 나머지는 산업안전공단에서 지원해줘 깔아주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소기업에서 중대재해처벌이 좀 문제가 된다 싶으면 저거를 까는 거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제 자율제조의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율제조를 하려면 목적은 뭐냐? 원가 절감하고 품질, 뭐 일반적인 거죠. 그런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머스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려면 일단 데이터 수집을 잘 해야 되고요. 데이터 전처리, 아까 데이터 레이크하우스 말씀드렸죠. 여기서 데이터 전처리가 잘 돼야 되고, 반복적인 상관성 분석이 되고, 이걸 기반으로 예측 및 보전이 돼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별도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